안녕하세요. 하루의 즐거운 배움, 하루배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단어 볼 건데요. 어, 거절하는 표현 들어가기 전에 단어 먼저 하고 들어가면 좋습니다. 자, 봅시다. 자, 단어 조금 이게 아, 마음에 안 드네요. 자, 우선 해보겠습니다. 자, 미안합니다. 不好意思,不好意思,不好意思라고 합니다. 따라할게요. 不好意思 시작. 不好意思 이렇게 적습니다. 음, 不好意思,不好意思,不好意思. 오늘입니다. 오늘은 今天이라고 합니다. 따라할게요. 今天 시작. 今天 한 번 더. 今天 시작. 今天. 자, 이렇게 적습니다. 今天. 어. 다음 저녁입니다. 저녁 晚上 시작. 晚上 한 번 더. 晚上 시작. 晚上. 어. 이렇게 적어요. 따라할게요. 晚上 시작. 晚上. 다음 이미입니다. 이미. 어, 已经이라고 합니다. 따라할게요. 已经 시작. 已经 한 번 더. 已经 시작. 已经. 어, 보통 了랑 같이 쓰여서 이미 뭐 했다 혹은 이미 뭐 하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합니다. 다음 약속이 있다입니다. 有约 시작. 有约. 어, 有约는 여기 적을게요. 음, 有约 시작. 有约 시작. 有约. 어. 다음 날을 바꾸다입니다. 改天 시작. 改天. 어. 여기 적을게요. 너무 긴데? 어. 改天이라고 합니다. 따라할게요. 改天 시작. 改天. 음. 음. 改天. 어. 다음 함께 같이입니다. 함께 같이.
一起라고 하죠. 따라할게요. 一起 시작. 一起. 다음 가다입니다. 어, 去라고 하죠. 따라할게요. 去 시작. 去. 다음 먹다입니다. 吃라고 합니다. 따라할게요. 吃 시작. 吃. 어. 다음 좋은 생각입니다. 좋은 생각 여기 적을게요. 음, 好主意 시작. 好主意. 한 번 더. 好主意. 어, 좋은 생각이야. 好主意 이렇게 표현합니다. 好主意 시작. 好主意. 음. 다음 좋다입니다. 좋다는 好라고 합니다. 요거랑 같은 글자죠. 어, 好 시작. 好. 자, 그럼 좋습니다. 어떻게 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很好라고 하죠. 따랄게요. 很好 시작. 很好. 어, 그냥 단답으로 대답할 때는 好 그냥 쓰셔도 되는데 일단 처음이니까 저희는 아직 중국어에 대한 경험이 없으니까 그냥 很好 합시다. 따랄게요. 很好 시작. 很好. 자, 미안합니다. 오늘 저녁에 이미 약속이 있다. 어떻게 할까요? 不好意思，今天晚上已经有约了. 어, <laughs> 그렇죠. 어, 쭉 읽으면 되죠. 한 번 더 해볼게요. 미안합니다. 오늘 저녁에 이미 약속이 있습니다. 不好意思，今天晚上已经有约了. 어. 자, 날을 바꿔서 같이 가요. 날을 바꿔서 함께 가서 먹어요. 해볼게요. 改天一起去吃. 시작. 改天一起去吃. 어. 한 번 더. 改天一起去吃. 시작. 改天一起去吃. 어. 좋은 생각이에요. 좋은 생각이에요. 같이 가서 먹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같이 가서 먹어요. 해볼게요. 好主意，一起去吃. 시작. 好主意，一起去吃. 끝.